삶의 의미를 설명하는 철학과 과학적 주장이 쏟아지고 있는 시대, 부처님의 깨달음이 어떻게 이 시대에도 여전히 온전한 삶의 해석이 될 수 있을지 해피스님의 신간 불교입문2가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깨달음의 종교 불교. 해피법당 근본경전연구회 대표 해피스님의 신간 불교입문2 여래는 이것을 깨닫고 실현하였다는 부처님의 깨달음이 과연 무엇인지를 삶에 대한 해석이라는 관점에서 정면으로 다룬 책입니다. 이번 책은 5년여 전 출간된 재가 신자의 신행 교과서 불교입문1의 후속작입니다. 불교입문1이 불교의 기본 개념과 부처님 가르침의 윤곽을 소개하는 입문서였다면 이번엔 한 단계 더 나아가 부처님의 깨달음, 즉 연기가 왜 삶에 대한 완전한 해석이 되는지 집중적으로 조명합니다. 해피스님은 이 책에서 부처님의 깨달음을 인식론과 존재론, 가치론이 융합된 가장 완성도 높은 철학적 성과라고 말합니다.
경에 의해서라고 하는 이 출발에 의해서 하나의 결과를 만드는데요. 이 책은 인식론하고 존재론하고 가치론이라는 세 가지가 융합되어서 삶에 대한 완전한 해석을 제공하는 책이다.
서양의 현대 철학이 발전하며 인간의 삶을 설명하려는 수많은 시도들이 있었지만 삶을 인식하는 방식과 존재의 구조, 그리고 삶의 방향과 같은 문제를 하나로 통합해 설명한 책에는 부처님의 연기 가르침을 넘어설 수 없다는 게 스님의 설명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이 책은 불교가 단지 여러 종교 가운데 하나가 아닌 철학 가운데 최고의 철학이어서 종교가 됐다는 파격적인 결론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인식론과 존재론과 가치론이 융합되어서 삶에 대한 온전한 해석을 제공하는 부처님 깨달음, 연기. 이러한 깨달음은 삶에 대한 해석의 관점에서 서양, 현대 철학 어떻게 말하든 간에 어떤 철학도 공부도 부처님 가르침을 능가할 수 없다.
이번 책은 해피스님이 이끌어온 근본경전연구회 해피법당의 공부 성과를 바탕으로 오직 경으로 경을 해석한다는 원칙 아래 집필됐습니다. 후대의 교재에 의해 해석을 덧붙이기보다 부처님 말씀 그 자체로 부처님을 다시 만나는 과정에서 불교의 본래 힘을 회복하자는 의식이 책 전반에 담겼습니다. 이번 책은 오늘날 종교와 철학 그리고 삶의 의미를 묻는 이들에게 부처님 가르침을 통한 응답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